이번 영상에서는 에코프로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에코프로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영상 중간중간 매력적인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 가셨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와, 에코프로 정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주가를 보게 되시면 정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제 있었던 일들을 좀 복귀, 네, 복귀를 해보자면, 이차전지 섹터와 에코프로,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 에너지솔루션 등등 상승을 견인했던 게 사실 테슬라였어요. 네, 테슬라. 테슬라였다 볼 수가 있는데, 테슬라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테슬라에서 작년에 가격을 다운시켰어요. 가격 인하. 음. 가격 인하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투자자들의 가격 인하에 대한 불신이 커지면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악재의 요소로 좀 풀이가 되었었는데, 이번 테슬라 이 분기, 이번 테슬라 이 분기 차량 인도량이 오히려 팔십삼 퍼센트가 폭증을 하면서 가격 인하 전략이 통했다는 것이 시장에서는 현재 호재로 다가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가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번 달에 정말 중요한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 삼성전자와 이차전지의 대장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 그래서 관련된 일정과 내용들을 같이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칠월 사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구십일만 칠천 원, 고가는 구십삼만 사천 원, 저가는 팔십삼만 오천 원, 종가는 팔십팔만 육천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 전일 대비 등락률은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보여줬는데, 거래량도 나쁘지 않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근데 자, 여기서 함정. 자, 개인이 어땠어요? 개인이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개미들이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물량을? 기관과 외인들, 그리고 프로그램이 싸그리 다 판 물량을 개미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 이거 좋은 징조인가요? 그렇지 않죠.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들이 털려야 주가는 올라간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개인들이 털려야, 여기 보시면 주가 올라갈 때 보면은 항상 개인들이 이렇게 털리고, 기관, 외인, 외국계, 그리고 프로그램 싸그리 매수했을 때 주가가 올라갑니다. 항상. 근데 지금 이게 어때요? 개인이 매수를 하기 시작하면서 기관, 외인, 프로그램 물량을 개인들이 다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제 고점에서 다들 수익 실현했을 거예요. 아마 고점이라고 생각돼서 구십만 원대에 다 수익 실현해서 거기에 대한 이제 차익 매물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인들이 샀다는 거. 어.
굉장히 그렇게 긍정적인 모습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어, 관점인 것 같고, 일단은 고점, 그러니까 백만 원을 가진 못했어요. 예, 구십삼만 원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과연 이제 백만 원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고점에서 한번, 어, 기관 외인 외국계 그리고 프로그램이 수익 실현하면서 일단은 한번 쭉 빠지는 모습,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내일 중요합니다. 내일 과연 반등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개인이 샀다는 점, 그리고 기관 외인 프로그램이 팔았다는 점만 봤을 때는 그렇게 주가에 대한 긍정적이지는 않다. 어, 오히려 좀 부정적인 쪽이 가깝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도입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달에 아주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이번 주 금요일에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적 발표에 있어서 중요하게 봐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항상 실적이 얼마나 나왔는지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여기서 어닝 쇼크가 나온다면 당연히 주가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을 거고, 근데 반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면 당연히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당일 실적은 분명하게 주가의 선반영이 될 거고, 자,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은 향후 미래의 비전에 대해서 잠정 실적 발표인 만큼 아마도 구체적인 수치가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향후 비전에 대해서 이 두 기업이 어떻게 내다보고 있고, 또 최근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지나고 있는 것인지 그러한 힌트를 엿볼 수 있는 일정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좀 권장을 드리고, 그래서 단순히 실적이 얼마나 나왔다, 이건 절대 중요하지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앞으로의 비전이라든지 방향성을 읽어볼 수가 있다면 조금 더 하반기에 적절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점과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관련 섹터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 에너지솔루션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정말 주가에 강한 상승이 나왔었는데, 일단 표면적인 이유는 테슬라의 가격 인하였고, 그게 이제 차량 인도량이 팔십삼 퍼센트 폭증했다는 좋은 기사로 시장에서 반영이 되면서 이차전지 관련주가 강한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근데 오늘 나온 기사를 보게 되면 전기차 엄청 팔린다. 리비안도 이 분기 생산 예상치를 넘었다. 테슬라의 전기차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리비안에서도 이 분기 생산 예상치를 넘었다는 발표가 있었고, 일 분기 대비 이 분기에서는 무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여기 보면은 사십 퍼센트 급증이 나와 있죠. 사십 퍼센트가 급증을 했다는 굉장히 고무적인 발표가 있었어요. 물론 오늘은 어제 강한 상승이 나왔던 만큼 뭐 에코프로비엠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큰 반응이 나오진 않았는데, 하지만 칠월 첫째 주입니다, 여러분들. 칠월. 칠월 첫째 주부터 전기차에 대한 호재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 만큼 기대감이 뭐한다? 커지고 있는데, 뭐 지난달까지만 해도 전기차 섹터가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쵸? 다시 수급과 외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기간 조정을 거쳤다고도 볼 수가 있을 만큼 칠월 첫째 주부터 계속해서 좋은 재료가 나와주고 있고, 또 어제는 이차전지 관련 섹터의 수급이 쏠리면서 어, 외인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으니까 어쩌면 추가적으로 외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계속해서 있다라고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이차전지, 이차전지 섹터가 뭔가 심상치가 않다. 어, 계속해서 뭔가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 그리고 좋은 호재거리들, 좋은 뉴스거리들이 계속 보여지는 거 보니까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어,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여건들이 충분히 만들어지는 것 같다라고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프로 차트를 보게 되시면 굉장했었죠. 여기 정고점 구간을 그냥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냈는데, 이제 숏 스퀴즈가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공매도 세력을 완전하게 그냥 박살내는 그런, 어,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사실. 그러면서 구십만 원까지 돌파하면서 최고가가 구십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여기서 슬슬 수익 실현, 고점이라 생각하고 이제 수익 실현하면서 이 매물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지금 상승이 끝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상승이 끝난 건 아니고 이제 고점이라고 생각돼서 여기서 이제 다들 일 차 수익 실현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매물대를 소화하는 기간, 어, 조정이 좀 필요해 보이고, 한 번 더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으로 한 번 더 올리지 않, 않을까, 백만 원까지 올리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은 해보곤 있어요. 어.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구십만 원 위에 안착을 하는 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고, 그래야 다음 슈팅이 나올 수가 있고, 만약에 구십만 원 위에 안착 못한다면 다시 한번 팔십만 원까지 retest 하러 가는 모습도 충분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 참고하시면서 좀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완전 저점에서 잡은 거 아닌 이상, 어, 조금씩 조금씩 수익 실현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시기를 좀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최고가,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해주고 있는데, 내일 자리가 좀 구-, 중요합니다. 내일 자리가. 내일 다시 한번 여기를 구십만 원 돌파해줄 수 있을지 없을지, 그리고 종가가 구십만 원 위에서 끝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에코프로가 백만 원 과연 갈 수 있을지, 예, 백만 원을 가, 과연 갈 수가 있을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에코프로가 잘 나가는데 여러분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실 에코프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사기도 좀 부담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지주회사 에코프로의 백 퍼센트 자회사, 백 퍼센트 자회사이자 양극재 핵심 원료를 제조하는 어디? 에코프로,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입니다, 여러분들. 이노베이션. 음.
이노베이션은 이제 향후 기업 공개, 즉 상장에 나설 수 있어서 높은 차익 실현을 기대한 운용사들이 지금 현재 앞다퉈서 자금을 집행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투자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상장 일자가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기업들이 괜히 투자하는 게 아닐 거예요. 분명하게 향후 높은 차익 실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돈을 여기다 그냥 퍼붓는 겁니다, 기업들에서. 음. 그래서 에코프로 상장 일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상단번호, 배너번호 칠 번, 칠 번 문자 남겨주시면 상장 전 매수하는 법도 궁금하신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그리고 편안하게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칠 번 남겨주시면 뭐 상장 일자, 그리고 이거 매수하는 법, 그리고 뭐 여러 관련된 방법 등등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사람은 핑계를 찾는다라는 강호동 씨의 말처럼 조금 느리지만 천천히 계좌 상태를 늘려가고 싶으신 의지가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도 앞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환경 최대한 조성해 드릴 테니까 최소한 제 구독자 분들만이라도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